안녕하세요. 오늘은 워치만 니의 좌행참을 세 번에 걸쳐서 나눔을 가지려고 해요. 이 책이 이제 음, 그리스도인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잘 보여주는 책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참 좋아서 이 책에 대해서 나눔을 세 번에 걸쳐서 나눔을 가지려고 합니다. 일 장 앉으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 오른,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 이십일 절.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에베소서 이 장 육 절 구 절. 그리스도인의 생활은 음, 그리스도인의 생활은 행함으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앉는 것으로부터 시작된다라는 것을 여기 앉히사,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여기에서 음, 강조하고 있어요. 기독교의 기원은 그리스도이다. 그래서 믿음의 주요, 이게 이제 무슨 소리냐면 믿음의 창시자요 하는 소리거든요. 예수님이 믿음의 창시자라는 거죠. 그러니까 함께 앉는 것이 없으면 그리스도인이 시작이 되지가 않아요. 함께 앉는 것이 없으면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신앙이 시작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리스도는 친히 죄를 정결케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신 바로 그분이다. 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자신이 하늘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앉아 있는 것을 알게 될 때 시작된다는 것이다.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이 앉기 위하여 먼저 걸어보려고 하는 헛수고를 하고 있는데 이것은 참된 순서를 바꾸어 놓은 것이다. 자연적인 이성에 따라 생각하면 이렇게 말할 수도 있다. 걷지 않고서 어떻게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는가? 노력하지 않고서 무엇을 얻을 수 있단 말인가? 움직이지 않고 어떻게 나아갈 수 있는가? 그러나 기독교란 정말 묘한 것이다.
만일 처음부터 우리가 무엇을 하려고 시도한다면 아무것도 얻지 못하고 또 무엇인가를 얻으려고 한다면 모든 것을 잃고 말 것이다. 왜냐하면 기독교는 지금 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해놓은 것으로부터 시작되기 때문이다. 그래서요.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라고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서 말하고 있어요. 우리 힘으로 애써서 얻게 하려는 것이 구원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안전에서 시작해요. 그리스도인의 삶은, 신앙은 함께 앉아있는 것, 안전에서부터 시작해요. 천국을 이미 따놓고 시작해요. 천국을 따놓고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구원받지 않았는지 구원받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시작이 되지가 않은 거예요. 나, 내가 죄사함을, 죄의 용서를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확신이 없어. 이거는 시작도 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예수님은요, 굳건한 반석이세요. 살 얼음판이 아니고 이미 천국을 확보해 놓고 시작하는 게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것을 음, 말해주고 있잖아요. 행한다라는 것은 노력한다는 의미를 내포한다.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은 행함에 의해서가 아니라 은혜에 의해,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라고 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우리는 자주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은 것에 대해 말한다. 그렇다면 그 말은 무슨 뜻인가? 우리가 주 예수님께 의지함으로써 구원을 받는다는 뜻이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구원하기 위해서 한 일은 아무것도 없다. 우리의 죄로 멍든 영혼의 짐을 주님께 얹어 놓았을 뿐이다. 하나님이 이룩해 놓으신 일에 의존함으로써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생활을 시작하는 것이다. 이렇게 하기 전까지는 참된 그리스도인이 아니다. 그래서 어린 양의 죽음, 그래서 죄의 사함을, 죄들의 사함을 받고 성령을 받은 후에 시작되는 삶이 그리스도인의 삶이에요. 음, 양모 옷이에요. 양모 옷. 양의, 어린 양의 죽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는 거기 이게 시작이거든요. 죄들의 사함을 받고 성령을 선물로 받아야만 시작되는 삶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것을 꼭 알아둬야 돼요.
그래서 앉아 있는 것은 휴식의 자세다. 어떤 일이 이미 완료되었기 때문에 일하는 것을 멈추고 앉아 있는 것이다. 우리가 무엇보다도 먼저 편안히 앉아 쉬는 것을 배울 때 비로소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생활에 진보가 있다는 것은 역설적인 것 같지만 사실이다. 우리는 스스로 짐을 지지 말고 주님께 모든 짐을 맡겨야 한다. 이것은 태초부터 내려온 하나님의 원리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첫날부터 엿새 되는 날까지는 일하시고 제칠 일에는 안식하셨다. 아담은 여섯째 날에 창조되었다. 육 일 중 제일 끝날에 창조되었기 때문에 육 일 동안 하나님이 일하실 때 아담이 한 일이라고는 하나도 없었다. 하나님의 일곱째 날은 아담에게는 사실상 첫째 날이었다. 아담은 태어나자마자, 음, 세, 출, 저기 뭐죠? 창조되자마자 안식일이 시작이에요. 이게 그리스도인의 삶을 나타내잖아요. 그러니까 죄에서 해방이 돼야지 거듭남이 이제 시작되는 거예요. 거듭남에서 신앙이 시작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하나님은 안식하시기 전에 일하신다. 반면에 사람은 반드시 먼저 하나님의 안식 속으로 들어가야 하고 그 후에야 일을 할 수 있다. 아담의 생애가 안식으로 시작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창조 사업이 실로 완성되었기 때문이다. 여기에 복음이 있다. 여기에서 이제 문제가 되는, 열쇠가 되는 단어는 문맥상 앉으라는 명령형이 아니라 다만 그리스도 안에 자리 잡고 앉은 우리 자신을 보라는 의미이다. 바울은 우리의 마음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이 처음에 능력으로 그를 앉히셨고 그 다음에는 은혜로 우리를 그와 함께 앉히셨다는 이 이중적인 사실을 알게 되기를 간구한다. 이 앉아라라는 표현에 잘 표현된 것은 큰 잔치예요. 큰 잔치. 어떻게 초대를 하시냐면 천국, 천국을 어떻게 초대를 하시냐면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라는 말씀이에요. 우리 그리스도인의 생활은 하나님이 주신 것을 발견하는 데서 시작돼요. 성령을 받는 것은 자신의 행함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승천과 그 다음에 승천과 다시 오심. 다시 오심은 뭐냐면 성령을 주심.
이걸로 말미암은 것이다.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침을 받았다. 죄사함과 마찬가지로 이것 또한 너희의 구원의 복음 안에 포함된다. 하나님이 그의 탁월한 지혜로 완성하신 것을 우리가 보고 믿고 받아들이고 기뻐하는 것이다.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로마서 육 장 육 절. 우리가 그 사실을 깨닫고 의지할 때 거룩한 생활의 비결을 발견하게 된다. 문제는 당신이 앉기도 전에 걸으려고 한다는 것이다. 그렇게 하면 틀림없이 패배한다. 행함으로 시작되는 그리스도인의 체험은 하나도 없다. 그리스도인의 체험은 언제나 앉는 것으로부터 시작한다. 죄에서 구원받는 비결은 어떤 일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룩해 놓으신 일을 의지하는 것이다. 그래서 믿음으로 말미암는 구원이라고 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말미암는 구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려는 노력을 중단하면 선행도 중단하게 된다고 생각하는가? 만일 당신이 주는 것과 일하는 것을 모두 하나님께 맡기면 당신이 어떤 일을 행했을 때보다 결과가 덜 만족스러울 거라고 생각하는가? 우리가 스스로 그것을 행하려고 할 때에는 우리 자신을 또다시 율법 아래 두는 것이다. 그러나 율법의 일은 아무리 우리가 최선을 다한다 할지라도 죽은 일이다. 왜냐하면 율법에 대하여 우리가 죽었거든요. 하나님은 그 일이 무익하기 때문에 싫어하신다. 누가복음에 나오는 두 아들은 똑같이 아버지의 집의 기쁨에서 멀리 떨어져 있었다. 즉 맏아들은 비록 먼 나라에는 가지 않았지만 이론적으로만 집에 있었던 것이다. 그의 마음은 평안하지 못했다. 그는 탕자가 했던 것 같이 실제적으로 자신의 이론적인 위치를 누리지 못했다. 위치를 누리지 못했죠. 그는 그가 이는 그가 자신의 선행을 버리지 않았기 때문이다. 자, 이제 주는 것을 멈추라. 그때 비로소 하나님이 공급자이심을 깨닫게 될 것이다. 일하기를 멈추라. 그러면 하나님이 일하는 분임을 알게 될 것이다. 물론 둘째 아들은 전적으로 잘못했다. 그러나 그는 집으로 돌아와서 안식을 찾았다.
그 둘째 아들이 복음이잖아요. 둘째 아들 이야기가 복음이잖아요. 그러니까 좌행참은 일 장, 좌행참 일 장 앉으라 라는 제목으로 워치만 니가 이 말씀을 전하고 있죠. 자, 감사합니다.